와, 아, 진짜 이거 맞는 건지 안 맞는 건지 모르겠다. <laughs> 지금 맞고, 지금 내가 때리고 있는 걸까요? 아닌 걸까요? 우리 용병이가 마무리를 해줘야 되는데 그래도 나름 칼라풀하게 나오고 있어요. 그죠? 일단 칼라풀한 아이템 나왔다는 거에 의의를 둡시다. 이거야 이거. 무라무라 반갑습니다. 오! 오, 드디어 하나 나왔다. <laughs> 아이고, 드디어 뭐 하나 나왔다. <laughs> 드디어. 아, 드디어 뭐 하나 나왔다. 일단은 요거를 뚫어놓고 여기다가 샤이룸 받고 일단 쓰고, 쓰고 있읍시다. 어차피 한 번 더 기회가 있으니까. 와, 이야, 멋있지 않아? 근데 진짜 멋있다 이거. 야, 이거 진짜 멋있다. 데미지 칠백이십구. 와, 드디어. 아, 너무 행복해요 진짜로. 나 진짜 포기할 생각까지도 들 정도로 너무 힘들었거든요 이거. 좋습니다. 야, 근데 이게 세진 거라니. 이게 세진 거라니 좀 슬프긴 한데.
팩트절에도 해가면 답 안 나온다 유유유.
응, 텔포 못해. 넌 감속이야 임마. 대상 감속의 맛을 보아라. 라리가 나와주면은 너무 좋겠지만 괜찮아 괜찮아. 안 나올 때도 있지. 잘 나올 때도 있고 안 나올 때도 있고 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지금 후스키나 먹고 기분 좋아졌. 후스키나 먹고 기분이가 좋아졌. 어? 아니 이 아씨 <laughs> 아니 아니 이게 왜 여기서 나와요? 그래가지고 더 많이 썼었어요.
창 달래서 창 줬는데 문제라도?
뭐야 이거 에테네? 근데 육백 방에다가 일 포켓이네? 오 뭐야! <laughs> 포서리스, 네, 구교복이 나왔습니다. 지금은 제가 빙결방지 때문에 쓸 수는 없어요. 하지만 나중에 빙결방지를 다른 데 챙긴다면은 요걸 쓰는 것도 생각은 해봐야 됩니다. 이거 나이스하네요. 일단 우버디아 잡고 애니참이라도 하나 챙겨봅시다. 그럼 뭐가 되지 않을까? 안 될까? 라이언 헬름 요거 그냥 쓸까? 저기다가 맥주를 다 박아버려? 저 여기서 그냥 과감한 선택할게요. 제가 정말 운이 좋게 십오 맥주월 두 개와 십사 맥주월 하나를 먹어놨었어요.
사십사 맥 듀얼 갑니다. 원기용 모으려고 했던 건데 데미지 이백 증가. 백덕상. 전투 지시가 좀 잘 붙은 데다가 만들려고 제가 계속 아껴놓은 건데 그냥 여기다 먼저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야, 근데 세지긴 세졌다. <laughs> 야, 많이 세졌는데요? 확실히 맥댐 사십 올라가니까 데미지 미쳤네? 엄청 세졌는데요? 노화나 약화요. 노화 대신에 요거 칠십오 퍼센트 감속이 있어가지고. 뭐하냐? 아니 왜 앰플을 걸어? 야, 앰플은 나, 야, 야, 앰플은 아니지. 얌마, 앰플은 아니지 임마. 좋아요.
A few moments later.
마무리 마무리. 디 아블로 우 버디야. 야! <laughs> 에이 참 내 거야. 에이 참 내 거야. 에이 참 내 거야. 맨땅 노 룬워드 랜스바바도 우버디아는 잡는다. 쓰리, 투, 오 나이스. 십오, 십, 팔십 잘 떴어요. 네, 레벨이 칠십오 레벨이기 때문에 그래도 사냥은 되지 않을까라는 어, 희망을 갖고는 있어요. 와메 홀리프리즈 맨캐쳐 맨캐쳐 나왔다. 크래프트. 네, 엘리트 창은 나왔어요. 여기서 저희는 크래프트 기회까지 한 번 더 있습니다. 일단은 괜찮아요. 이제 여기서 크래프트를 합니다. 여기서 솔룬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크래프트를 딱 해가지고 오! 오라흡에 이백에 일단 지금 것보다 데미지가 높거든요? 와, 천오백 됐어 데미지. 된다 된다 된다. 그리고 리치가 길어가지고 일단 사냥이 좀 된다. 아까보다 사냥이 더 세졌다. 오케이. 일단은 피트 사냥은 됩니다. 이거 원래 전... 와, 이거는 해볼까? 와씨 미쳤나봐. 모너크 뭐냐고. 평소 맨땅 할 때 절대 안 나오는 모너크가 양손바바 하니까 떡하고 나와준다고? 아, 나 진짜 어이가 없네 진짜. 봅시다. 백만 골드로 야리 뽑기.
뭘 도와드릴까?
오! 아, 근데 이게 매직이어가지고 업그레이드가 안 돼. 이거 파란색이에요. 이게 크롤 같은 경우에는 제 거 스킨이 노란색으로 뜨는데 오! 아! 잠깐만. 야, 이거는 갖고 있자. 이것도 갖고 있자. 휴, 그치. 쓸 리가 없지. 아유, 그럼요. 창소리 난 것 같은데 방금? 악몽에서 햄딘하는데 계속 죽냐, 죽는다. 어? 고스트 스피어! 요거는 인뷰 갑시다 이제. 자, 여기서 우리의 운명이 갈릴 수도 있어요. 고스트 스피어 갑니다.
꺼져!
미치겠다 진짜. 또 실패야 또. 스로잉 바바는 저랑 똑같아요. 걔도 no 룬워드거든요. 걔는 룬워드가 없기 때문에 사실상 아이템을 무조건 다 노가다. 저 이제 양손 바바 하겠습니다. 네, 저 이제부터 안녕하세요. 네, 양손 바바리안입니다. 다음부터 랜스바바 같이 컨셉 잡지 말라고요? 왜요? 왜 이렇게 말을 공격적으로 하실까? 초기화합시다. 랜스바바 솔직히 뭐 고통받을 만큼 받았어. 어. 민첩도 어느, 어느 정도 맞춰야 되니까. 와! 자, 한번 피자 한번 가볼까? 음, 맛있게 한번 먹어볼까? 아, 이거다. 오연타 가야 돼요. 이거 오연타 가야 돼요. 매운 것도 먹고, 어, 가-, 순한 맛도 먹고, 이런 식으로 좀 이렇게 해줘야 돼요. 아니요, 데스, 아, 아, 미치겠네. 자꾸 너무 세가지고 바로 죽여버리네, 이거. 수압을 해야 되는데 수압을 못하고 있어, 내가.